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위성락입니다. 어, 이재명 대통령께서 어, 내일 부산에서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와 정상회담을 갖고 이어서 또 만찬과 친교 일정을 어, 하실 예정입니다. 이번에 한일 정상회담은 이재명 대통령의 팔월 방일에 대한 일본 총리의 답방이 한 달여 만에 이루어짐으로써 셔틀 외교가 복원 정착되었다는 의미를 갖습니다. 우리 신정부 출범 삼 개월여 만에 한일 정상 간의 상호 방문을 완성하여 소통과 협력의 선순환을 공고히 하겠다는 의지가 천명되었다는 의의가 있습니다. 일본 총리가 양자 방한을 계기로 서울 이외의 도시를 방문하는 것은 이천사 년 칠월에 고이즈미 총리가 제주도를 방문해서 노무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가진 이후 이십일 년 만의 일입니다. 사실은 다음 정상회담을 한국의 지방에서 갖자라고 하는 제안은 지난번 방일 때 이재명 대통령께서 하신 바 있습니다. 부산에서의 회담 개최는 지방 활성화 관련 양국의 협력 의지를 강조하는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이번 회담은 양국 간의 협력을 심화할 뿐만 아니라 협력의 외연도 확장하는 장이 될 것입니다. 한일 양국 간의 공통 사회 문제인 인구 문제, 지방 활성화 등에 관한 논의를 하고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기 위한 당국 간의 협의체 운영 방안과 에이아이 수소 등 미래 산업협력 확대 방안 등 지난 팔월 정상회담에서의 주요 후속 조치를 점검하고 이행을 가속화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. 아울러서 격변하는 지정학적인 환경과 무역 질서 속에서 유사한 입장을 가진 이웃이자 협력 파트너로서 한일이 함께 고민하고 기여해 나가는 방향으로 논의의 지평을 확대하는 기회도 될 것입니다. 이러한 의의를 고려하여서 이번 이시바 총리의 한국 방문의 격은 어, 형식적으로는 실무 방문이지만 환영 행사나 회담장, 친교 행사 등 요소에서 그 이상의 환대가 될 수 있도록 세심하게 준비를 하였습니다. 또한 이시바 총리가 퇴임 이후에도 일본 정계의 중진 의원으로서 계속해서 한일 관계의 발전과 어, 성장을 위해서 적극적인 역할을 계속해 줄 것을 협의하는 자리도 될 것입니다.